탕탕특공대 다시 돌아온 무료 레전드 도전. 야, 나는 이거 1일 도전 처음 나왔을 당시에 미션 고정인 줄 알고 촬영 안 해놨었는데, 아니 하루 지나니까 바뀌더만. 그래가지고 야구파 딴 거 못 쳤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바로 준비했다. 레전드 리볼버 타임. 여러분, 나는 진짜로 S검 파츠 좀만 없었으면은 무조건 리볼버 레전드부터 달았을 거예요. 지금도 일부러 리볼버 남겨둔 거 보이시죠? 자, 효과 보면은 적이 맞았을 때 소규모 폭발이 발생한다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리볼버가 잡몹에 되게 좀 약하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거 지금 레전드를 찍는 순간에 이게 다르다 하더라고. 자, 어떻게 다를지 자, 한번 좀 바로 테스트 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노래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탕탕특공대 무료 보석과 원전의 카드를 선물 드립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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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는 거 뭐야? 터지는 거 뭐야? 터지는 거 뭐야? 터지는 거 뭐야? 야, 근데 지금 초반에 너무 안 나오니까 뭔가 좀 티가 안 나긴 한데. 오! 오! 아니 이럴수가. 아니 리볼버가 잡몹을 금방 처치할 수가 있네. 어머나. 야, 근데 이게 그 빛나는 장갑처럼 막 넓은 범위를 그러하기보다는 진짜 약간 진짜 소규모 느낌으로 약간 좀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네. 오호라! 야야. 아하하! 여러분! 그거 잊지 마세요. 리볼버는 보스전에 특화된 굉장히 강력한 무기라는 거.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리볼버는 단점이 이게 쿠나이처럼 뭐 자동 공격을 하는 것도 아니고 S검처럼 되게 좀 넓은 범위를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그 잡몹을 잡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그게 컨트롤이 필요하긴 하네요, 확실히. 이 확실히 S검의 그 잡몹 잡는 그거는 비교할 게 안 되네. 그러게. 그리고 적이 좀 떼져 있으면 확실히 얘는 좀 불편함이 있다. 인정할게. <laughs> 아니 레전드를 찍었지만 잡몹 용도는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딱 그러니까 잡몹이 살짝 잡는 게 보완됐다 뿐이지, 네, 절대로 이게 메인이 될 수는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봐 이봐 이봐. 이게 되게 좀 근접해 있는 것 같은데도 안 죽잖아. 그래서 좀 살짝 아쉽네. 그래도 확실히 이 수호자나 이런 거하고 좀 조합하니까 안정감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또 권총아, 네가 활약할 자리다. 자, 광란에게 일로와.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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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오오오오오오 오! <laughs> 역시 역시 그래, 이것이 권총의 맛. 연료. 자, 연료 왜 먼저 찌냐면은 지금 권총 키우는 게 목표예요. 권총 키우는 거. 이게 특별히 커진다고 해가지고 좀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 그런 느낌 아니긴 해, 권총은. 자, 다시 찍으면은 한 방에 두 발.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이게 범위를 키우고 사신으로 찍어도 특별히 잡몹 구간에서 특별하진 않다. 그렇네요. 아, 그렇다고 여러분, 피스톨이 지금 레전드 찍는다고 구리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네, 역시 얘는 무엇보다 보스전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그런 장비라 가지고 거기에 잡몹까지 커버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스 누구냐? 덤벼라. 제일 좋아 빠삐용 이리와. 야야야, 빠삐용 빠삐용 빠삐용. 자, 빠삐용 뛰어들기 전에 그냥 죽어버리겠습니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 오오오오.
자, 하지만 가볍게 컷. 자, 이건 일부러 제가 말뚝딜 해가지고 이런 거지. 아, 원래라면 그냥 거의 손쉽게 잡을 수 있었어요. 이거 드릴 패시브 4개 찍으니까 권총도 엄청 빠르다. 오. 야, 오히려 지금 크기 키우는 건 크게 체감 안 되고 이게 좀 더 좋은 느낌인데? 권총 같은 경우에. 양악용도는 무조건 S급. 그게 아니라 좀 어려운 스테이지에서는 오히려 리볼버 레전드가 좀 더 좋은 측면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확실히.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역시 레전드 리볼버는 리볼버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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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막지하게 세긴 하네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S검이었다? S검이었으면 진짜 잠도 한참 걸렸어. 한 세월 걸렸어, 한 세월. 네? 아하하하, 하지만 나 부활 기능이 있다는 거, 이 녀석 죽어. 죽어! 하하하하. 자, 이렇게 지금 리볼버 레전드 써봤는데 딜량 좀 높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딜량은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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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광역으로 된 게 크게 체감은 안 될지도 모르겠는데 아니야. 이게 결국 광역으로 때리는 거하고 안 때리는 거에 되게 좀 온도차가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막상 이렇게 쓰다가 만약에 진짜 원래 리볼버로 다시 쓴다? 그러면은 다시 못 써. 아, 그래가지고 이거 리볼버 레전드로 찍기 충분히 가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